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타TV 치매타파 경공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백문백답, 경공매 백문백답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같이 또 책을 읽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안경을 벗고요. 네, 시간이 10분 정도로 짧게 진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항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경매로 나온 주택의 전입세대를 알고 싶습니다. 이런 질문이 이제 있을 때 그에 대한 대답이 이제 또 있네요. 주택에 입주해 있는 임차인 등 전입세대를 알고자 하면 입찰 공고가 게시된 신문, 그 물건의 등기부 등본, 경매 정보지 등을 동사무소에 제시하면, 이게 동사무소가 뭐 옛날에 동사무소라고 했는데 이게 책이 옛날 책이 되다 보니까 동사무소라고 돼 있네요. 요새는 주민센터라고 하는데 사실 동사무소가 더 좋은데 왜 바꿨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주민센터 동사무소에 제시하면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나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주민등록 등본이나 초본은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만일 등본이나 초본을 발급받으려면 낙찰받은 후에 선순위 위장 임차인 등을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하면 이해관계인이 되기 때문에 소송 접수증 등을 동사무소 주민센터에 제출하면 주민등록 등본이나 초본 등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은, 이게 말하자면은, 이제 어떤 집이 이제 이 경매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낙찰을 받아가지고 이 집을 내 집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 입찰자들이 이게 이제 이 집에 이제 정보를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세 사는 사람들 정보도 좀 알고. 그러려면 이제 이 주민센터 동사무소 가가지고 이제 그 사람, 임차인들 말하자면 그 주민등록 등본을 떼어볼 수 있어야 되는데, 뭐 세대 합가를 했는지, 세대주가 누구인지 그런 걸 보려면 하는데, 아무한테나 주민등록 등본을 안 떼어주잖아요. 근데, 뭐야 이게, 여기 말하자면, 입찰 공고가 게시된 신문이나, 그 물건의 등기부 등본, 경매 정보지, 특히 경매 정보지, 경매로 나왔다는, 경매 시장에 나왔다는 그 사실이 밝혀져 있는 정보지들을 이렇게 프린트해 가지고 동사무소에 가지고 가면은 이게 등본을 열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게 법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제 이 경공매 투자하실 때 그거를 알고서 동사무소 가서 그렇게 열람을 하면 됩니다. 예. 다음 이제 6번 또 질문 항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6번 항목으로. 예, 2층 단독주택을 낙찰받으려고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제가 2층 단독주택에 살았었는데, 예. 예, 2층 단독주택을 낙찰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채무자의 딸이 선순위 임차인으로 전입신고되어 있습니다. 채무자의 딸은 결혼을 했는데 이혼을 한 후 친정집에 얹혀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낙찰자가 딸의 임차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었는데 그 답변을 한번 봅시다. 부부간이나 또는 부모와 미성년의 자녀 사이에는 원칙적으로 임대차 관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부모와 성년이 된 자녀 사이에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1세대 안에 흡수되어 있는 경우에도 임차인으로 보호받지 못합니다. 한 세대 안으로. 그러나 한때 가족이었다 할지라도 재전입 당시에 정식으로 임차 보증금을 지불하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한 경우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 등 친인척 간에 있어서는 입증 책임이 보다 엄격하기 때문에 임차인으로서 보호받을 확률이 낮다고 봅니다. 하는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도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제 어떤 집을 이제 내가 낙찰받으려고 하는데 입찰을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보니까 그 말하자면 그 채무를 진 사람이 말하자면 그 채무자 있잖아요. 채무자 돈 말하자면 집을 이제 빚쟁이들한테 몰리다가 이제 집을 갖다가 이제 내몰린 사람들, 경매 <laughs> 내몰리게 된 사람들, 그 채무자라고 하는데, 그 채무자의 딸이 그 집에 와서 이혼하고 집에 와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응? 그런 경우에도 이게 임차인으로서 인정이 되느냐 그렇게 물었는데, 여기는 이제 원칙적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임차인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또 정식적으로 임차보증금을 지불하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한 경우에는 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다고도 하지만, 마지막으로는 또 입증 책임이 이게 엄격하기 때문에 확률이 낮다는 말도 있는데, 확실히 된다는 건지 안 된다는 건지 이게 뭐 하여튼간 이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응? 딸내미가 시집 갔다가 이혼하고 다시 돌아와서, 응? 다시 임차인 비슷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게 임차인으로서 인정이 되냐 안 되냐 할 경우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하는 거니까 잘 분석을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음 일곱 번째 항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위에, 대지 땅 위에, 집 지을 땅 위에 신축 건물이 있는데, 대지 위에 신축 건물이 있는데, 만일 법정 지상권이 성립하지 않게 되면 유치권의 성립은 어떻게 되나요? 뭐 유치권은 이제 이미 뭐 이제 뭐 없어졌다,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다고 저 지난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건 이제 옛날 책이 되다 보니까, 근데 참고 삼아서 공부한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한번 읽어보죠. 유치권이 성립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네요. 대지에, 다시 말해 토지에 먼저 저당권이 설정되고, 은행 같은 데도 저당 잡아놓은 거, 토지에 먼저 은행이 저당권을 잡아놓고 난 후에 건축이 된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만일 이 경우에 대지만 경매에 붙여진 경우에는 대지에 있는 건물은 철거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건물에 관하여 발생된 공사대금 채권에 대한 유치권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 경우더라도 대지와 건물이 일괄 매각되는 경우에는 그 건물의 채권에 대한 유치권이 성립됩니다. 여기에서 이 법정지상권이라는 용어가 나왔네요. 지난 시간에 언젠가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법정지상권이라는 용어도 좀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예, 저는 물론 이제 책을 몇 번 읽었기 때문에 이제 알고, 이제 대충 알고는 있는데, 이게 나중에 또 오늘보다는 다음에 또 언제 또 법정지상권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오면 그때 한번 제가 알아보도록 하죠. 하여간 뭐 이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게 되면 유치권의 성립은 어떻게 되나요? 뭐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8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배당 요구 종기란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예, 답을 한번 봅시다. 집행법원에 배당을 요구할 수 있는 최종일을 배당 요구의 종기일이라고 합니다. 배당 요구를 해야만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자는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 합니다. 만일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배당에서 제외됩니다. 종전에는 배당 요구 종기일이 낙찰 허가 결정 선고 시까지 허용되었지만 현행 민사집행법에서는 배당 요구 종기일을 입찰기일 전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매 투자자의 입장을 고려한 때문입니다. 이 배당 요구 종기라는 단어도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제 법률 경매 용어인데요. 이 배당 요구 종기라는 건 말 그대로 일정한 기한까지 배당 요구에 일정한 기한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해관계자들이 근저당, 은행 같은 근저당 설정가들, 그래서 채권자들, 이게 말하자면 이제 입찰을 신청한, 경매를 신청한 사람들, 이제 돈을 받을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받으려면은 경매 배당 요구의 종기를 제대로 지켜야지. 만약 배당 요구 종기를 안 지키고서 배당 요구 종기를 그 법원에서 지정한 그 기일을 지난 다음에 신청을 하면 그게 무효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종전에는 이제 낙찰 허가 결정 선고 시까지 신고를 하면 됐는데, 예, 요즘에는 그 이후 2004년 이후부터는 배당 요구 종기를 입찰 기일 전으로 지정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오늘도 10분이 넘어가네요. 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 치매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 경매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뭐 바쁘게 갈 필요 없습니다. 예, 그럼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